안녕하십니까? 대한자산투자연구원 이태광 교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져보려 합니다. 돈은 어디로 흐르고 있는가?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의 통화량, 즉 시중에 풀려있는 돈의 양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한국은행 기준으로 M2, 광의통화는 약 4,396조 원에 달합니다. 2000년대 초반 불과 500조 원 수준이던 시절과 비교하면 9배가 넘게 불어났죠. 그런데 이렇게 돈이 많아졌는데 왜 우리는 여전히 돈이 부족하다고 느낄까요? 왜 기업은 투자에 주저하고 사람들은 소비를 미루며 시장은 활력을 잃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돈은 많지만 돌지 않기 때문입니다. 돈이 멈추면 시장은 죽습니다. 그리고 그 돈을 움직이게 만드는 건 정책도 숫자도 아닌 심리입니다. 우리는 이 심리의 흐름을 유동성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이 시간엔 바로 이 유동성이 금리와 부동산, 그리고 코인 시장을 어떻게 흔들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디로 향할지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유동성이란 건 단순히 돈이 많은 상태를 말하지 않습니다. 돈의 속도, 그리고 돈에 대한 신뢰입니다. 그래서 금리가 내려가도 심리가 얼어있으면 돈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정책은 숫자로 말하지만 시장은 감정으로 반응합니다. 이제 시작해봅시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전 세계는 금리를 낮췄습니다. 미국은 제로금리, 한국도 초저금리, 돈을 쏟아붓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 덕분에 시장은 살아났지만 동시에 새로운 균열도 생겼죠. 그건 바로 신뢰의 붕괴였습니다. 사람들은 은행을 믿지 못했고 정부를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돈이 실물보다 자산시장으로 몰리기 시작했습니다. 주식, 부동산, 코인. 이 세 시장이 바로 유동성의 세 갈래입니다. 먼저 금리입니다. 금리는 경제의 심장박동입니다. 한번 오르면 시장은 긴장하고 한번 내리면 숨을 쉽니다. 하지만 2022년부터 금리가 급격히 오르면서 시장은 얼어붙었죠. 부동산 거래는 줄고 코인은 폭락하고 소비 심리는 추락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금리가 오른다고 돈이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그저 움직이지 않을 뿐입니다. 불안이라는 이름으로 멈춰 있는 겁니다. 금리가 내려간다고 바로 회복될까요? 아니요. 중요한 건 사람들이 믿느냐입니다. 정책보다 강한 건 심리입니다. 이제 괜찮을 거야 라는 신뢰가 생기기 전까지는 돈은 여전히 잠들어 있습니다. 이제 이 유동성은 어디로 향할까요? 가장 먼저 반응하는 건 늘 부동산입니다. 부동산은 유동성의 첫 번째 수혜자이자 시험대입니다. 돈이 돌면 거래가 살아나고 거래가 살아나면 심리가 풀립니다. 하지만 역으로 금리가 오르거나 불신이 커지면 가장 먼저 얼어붙는 것도 부동산입니다. 한국의 부동산 시장은 심리의 거울입니다. 2008년 금융위기 이후 거래가 마비되었고 2015년부터 다시 유동성이 공급되자 서울을 중심으로 폭등이 시작됐죠. 그때는 돈의 양이 아니라 심리의 확신이 가격을 움직였습니다. 집값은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는 믿음, 그 믿음이 결국 버블을 만들었습니다. 2020년 코로나로 전 세계가 멈췄을 때 정부는 돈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은 폭발했습니다. 서울의 아파트, 강남의 오피스텔, 지방의 중소도시까지 동시다발적으로 상승했죠.
유동성이 심리를 자극했고 심리가 다시 돈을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2022년 이후 금리가 오르자 상황이 반전됐습니다. 거래 절벽, 역전세, 미분양, 시장 전체가 공포라는 단어로 얼어붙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저는 말했습니다. 돈은 사라진 게 아니라 숨어 있다. 그리고 이제 그 돈이 다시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2025년 현재 한국은행은 금리 인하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시장은 이미 반응하고 있죠. 강남부터 지방 중심 도시까지 매수 문의가 서서히 늘고 있습니다. 부동산은 단순한 자산이 아니라 심리의 지표입니다. 심리가 살아나면 돈은 돌아옵니다. 그리고 돈이 돌면 시장은 다시 웃습니다. 그 다음은 코인입니다. 코인은 유동성의 또 다른 거울입니다. 코인은 신뢰의 실험장입니다. 왜냐하면 중앙은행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블록체인을 믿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돈이 너무 많아질 때 사람들은 새로운 신뢰를 찾습니다. 그게 바로 코인입니다. 그래서 유동성이 넘칠 때 코인 시장이 폭발합니다. 2020년, 2021년 비트코인 8천만 원, 이더리움 600만 원, 리플 2,000원. 그건 단순한 투기 열풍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신뢰에 대한 대체 실험이었습니다. 정부보다 블록체인을 믿겠다. 이 선언이 바로 디지털 경제의 시작입니다. 하지만 2022년 이후 긴축이 시작되자 코인은 무너졌습니다. 유동성이 사라지면 신뢰도 흔들리니까요. 돈이 줄면 믿음도 줄어드는 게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 2025년 미국은 금리를 내리고 XRP ETH ETF가 승인되며 새로운 신뢰 체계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한국 역시 원화 스테이블 코인 KRW1, HCKRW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코인 뉴스가 아닙니다. 중앙은행의 영역이 민간으로 확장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즉, 유동성이 디지털로 이전되는 과정입니다. 돈의 본질이 바뀌고 있다는 뜻이죠. 여러분, 코인은 단순한 투자 수단이 아닙니다. 코인은 신뢰의 상징입니다. 유동성은 코인의 산소입니다. 산소가 줄면 시장은 식지만 다시 공급되면 불길이 붙습니다. 결국 금리, 부동산, 코인 이 세 시장은 하나의 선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정책이 금리를 움직이고 금리가 유동성을 자극하고 유동성이 심리를 흔들고 심리가 다시 자산을 움직입니다. 정책, 금리, 심리, 자산 이 순환이 바로 유동성의 생태계입니다. 그래서 유동성을 읽는다는 건 결국 사람의 마음을 읽는 일입니다. 불안할 땐 돈이 멈추고 희망이 보이면 돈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경제는 감정의 사이클을 따라 움직입니다. 지금은 불신의 시대입니다. 정책은 많고 말은 많지만 시장은 아직도 망설입니다. 그 이유는 신뢰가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필요한 건 돈의 양이 아니라 신뢰의 회복입니다. 신뢰가 돌아오면 돈은 움직입니다. 그리고 돈이 움직이면 시장은 살아납니다.
2025년 하반기부터 시작될 금리 인하 사이클은 단순한 경기 부양이 아닙니다. 이건 신뢰의 복원 프로젝트입니다. 금리 인하의 진짜 목적은 돈을 푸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푸는 겁니다. 돈의 흐름은 결국 마음의 흐름입니다. 심리가 돌아와야 돈이 돈다. 유동성이란 결국 심리의 속도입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은 조용합니다. 하지만 그건 폭풍 전의 고요입니다. 유동성이 다시 흐르기 시작할 때 부동산, 주식, 코인, 모든 시장이 재편될 겁니다. 누군가는 그때 두려워할 것이고 누군가는 그때 움직일 겁니다. 역사는 늘 그랬습니다. 공포가 클수록 기회는 조용히 옵니다. 유동성의 본질은 돈이 아니라 신뢰, 심리가 회복될 때 자산은 다시 살아납니다. 정책은 늦고 시장은 빠릅니다. 정부는 숫자로 말하지만 시장은 감정으로 반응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지금 필요한 건 공포가 아니라 통찰입니다. 돈이 얼마나 풀렸는가 보다 그 돈이 어디로 향하는가를 보십시오. 유동성의 시대, 이건 단순한 금리 싸움이 아닙니다. 이건 신뢰의 전쟁입니다. 돈의 시대가 끝나고 이제 신뢰의 시대가 옵니다. 심리를 읽는 자가 시장을 읽고 시장을 읽는 자가 미래를 잡습니다. 여러분, 돈의 흐름은 결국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움직이는 순간 이미 다음 사이클은 시작된 겁니다. 이태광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